또 쳤습니다. 자, 깨끗한 안타로 우리 호진이가 출루를 했고요. 쳤습니다. 그렇죠. 네. 3루간을 뚫는 안타. 예, 호진이 돌고 돌고 돌아서, 예, 홈으로. 아유, 이게 어떻게 하고 있어. 쳤습니다. 그렇죠. 예. 이루수가, 유격수가 일단은 건져냈는데, 그렇죠. 예, 볼 빠졌습니다. 세준이 좋습니다. 예, 예한이는 2루까지, 2루까지, 예. 2회 초 6번 양승호. 자, 쳤습니다. 그렇죠. 1, 2루간. 깨끗한 안타를 치고, 승호가 둘째. 쳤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과연 저게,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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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그렇죠. 인입니다. 인. 예, 좋습니다. 예. 승호가, 여유있게 걸면서, 예. 자, 4구. 쳤습니다. 그렇죠. 네, 이건 인입니다. 인. 그렇죠. 세준아, 돌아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2루까지만 가. 너, 안 돼, 안 돼. 더 뛰면 안 돼. 자, 3번 문예한. 쳤습니다. 높이 떴는데요. 높이 떴는데요. 2루수. 빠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네, 좋습니다. 쳤습니다. 야, 높이 떴는데요. 과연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고요. 네, 맞고 지금 파울라인 바깥쪽으로 뻗어나가면서 한이가 2루까지 좋습니다. 예. 자, 풀카운트 1-1 쳤습니다. 좋습니다. 자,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좋습니다. 완전히, 예, 중견수를 오버하는 그런 좋은 안타가 나왔고요. 호진이가, 예, 2루에서.